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사업을 말한다고 하면 단연코 군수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세계의 무기창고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지난 6일 한국이 주요 무기 수출국으로 급부상함에 따라 조만간 중국을 제치고 세계 4위의 방산대국이 될 것이라는 보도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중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군사평론가 중에 한 명인 중국 해군 군사학술연구소의 이걸은 한국의 무기 판매가 호조를 보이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我就看了韩国大部分这个武器出口呢，他最后都愿意把自己的这套武器的这个生产技术，他可以卖给对方，卖给对方。
转让，卖给他。
第二个刚刚就讲的售后服务，还有就是实际上韩国人还有一套，他这个我觉得比较会做生意，他就是我给你卖给你这个，除了武器技术之外，你看我还可以给你什么汽车生产线，我附加一下给你，哎，这个你一产那个国外那个，比如像这些国家，包括土耳其，你像汽车生产，它肯定比韩国这个要差。
对。
韩国人在这方面呢，这些年应该说，在世界这个军工企业出口方面呢，他应该占了一席之地，而且比日本人强。我觉得这方面。
이러자 현재 무기 수출국 4위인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런 소식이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작년 초만 하더라도 크게 개의치 않았던 중국 언론들이 요즘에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듯 이와 관련한 소식들을 연일 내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왕이뉴스는 200억 달러를 돌파하는 한국의 방산사업, 세계 4위로 도약하는 비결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의 뉴스를 내보내더니 14일 소후뉴스는 한국이 세계 4위 무기 수출국이 되려 하는데 과연 한국은 중국을 추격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제목만 봐도 상당히 쫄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보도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과거에는 1년에 고작 한두 번 한국의 무기와 관련된 소식을 전하던 중국의 CCTV는 최근 9월, 10월 연달아 한국의 무기 수출과 관련해 여러 군사 전문가들을 초청해 우리나라의 각종 무기 및 판매 방법에 대해 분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그만큼 중국이 현재 한국에게 바짝 쫓기고 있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주요 내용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중국의 언론과 전문가들은 그동안 한국산 무기의 수출 호조에 대해 눈부신 실적을 거두는 것은 사실이지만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제대로 된 원천 기술이 없이 미국이나 독일, 영국의 기술을 활용한 것에 불과할 뿐이라고 깎아내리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저명한 군사평론가 송희창은 지난 11일 방송에서 오히려 한국의 기술 집약과 계승 그리고 집중적인 투자가 무기 판매에 기여를 하고 있다는 정반대의 평가를 내렸습니다.
韩国人的设计师或者工匠，或者是制造师，或者是企业，产业进化的时候，他产业进化一直，他这人一直活着，这个意味着什么呢？
对
当一个主要的人活着的时候，只要有投资进来，只要有投资进来，它能爆炸性的增长。这个和西方有点不一样，只要这个设计师，或者是这个企业家，或者是这个头儿，只要你活着，自动啊，我们刚才讲的就是那个抱团的那个东西，自动钱就来，自动钱就来，就开始往上升。
对
韩国的武器系统，包括它的坦克、装甲车、自行炮、潜艇，
对
他只要这个东西啊，他钱就来，钱就来的时候，包括芯片儿，韩国人是最敢于进行疯狂的投资，就这个人只要活着，就能聚集非常多的。
对对
특히 이날 한국의 무기 발전 및 국방공업 생산 라인 체계에 관해 토론을 이어가던 중 앞서 등장한 군사평론가 송희창은 한글의 유연성과 독창성이 한국의 군수산업 기업들의 무기 개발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 기존에 들을 수 없었던 논리를 펼쳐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中国是内涵，中国经常见到一点小东西能发挥大量的思想，就见到很小一个东西，哎，就会能藏非常多，哎，因为文字含的多，他看着是这个东西吧，但是大量的东西在各种助词中一变吧，还有很多逻辑性和的就是浪漫性。
对，就是背后藏的东西太多，那个文字里边包含意义。对
这个日本还不如他，日本吧，他认为最复杂，必须用中文来表达深刻的东西。
对对，
哎，但他把音发出来以后，他在后头那个就是动词，就咱们相对于动词和他的助词这边，表现的大量的思想，可是看着并不长，但确实是非常多，这样就很容易理解了。我抱团，但是我又非常细腻，就是隐藏了大量的自己的灵活性在里
就是它也有韩国有它自己的文化独特性，因为文字是它的文化的符号，对吧？
头。有独特性。哎，对对对对对，非常像。
就是他说话的时候，有时候听韩语，有一点觉得像中国，这还开玩笑哪个省的话那种感觉。
啊，对对对，所以他这个就是怎么说呢？他的文化隐藏在他的文字。
예전부터 CCTV의 군사 관련 프로그램들은 한국이 수출하는 무기 장비 대다수는 외국의 성숙한 기술을 빌려간 것이며 그 예로 T-50 고등훈련기는 미국 록히드 마틴이 설계를 맡았고 엔진 등 핵심 설비도 미국에서 왔으며 K2 흑표전차 변속기는 독일 기술이라고 전하는 등 기술력 대부분을 해외에 의존한다는 논조를 중심으로 평가해왔습니다. 하지만 무기 기술의 집대성인 전투기를 국내 기술로 개발하자 지난 10월 12일 이러한 평가에도 변화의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我们进入到21世纪20年代之后，韩国的第五代战斗机隐身战斗机 KF-21，也就是在2021年第一次首架的样机下线，这个又等于是韩国工业又上了一个台阶，等于它几乎是每10年、每20年就上一个台阶。从2000年到2020年，整个的这个韩国的航空工业技术人员、工程师就开始自己来设计第五代 KF-21 战斗机，这个真正就实现了韩国航空工业的一个等于完全的一个质的一个转变，而且在 KF-21 整个这个全产链，包括零配件的配套上，就是以韩国自己为主，包括雷达，第五代战斗机都是有源相控阵雷达，这个雷达技术主要还是韩国自己研发，同时寻求了一些以色列的技术帮助，但是这主要的这个雷达的研发，应该说是韩国的一个确实是一个很大的一个飞跃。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한국의 저런 장점을 보고 우리도 어떻게 하면 많이 팔까 생각 좀 하자. 한국산 무기가 서방으로 팔려나간다는 것은 한국 무기에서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뜻하지. 한국이 말하는 문자라는 것은 중국어 발음기호를 한국어로 옮긴 것에 불과해. 한글이 유연성이 있다? 그런데 왜 이름을 아직도 한자로 쓰나요? 한국이 최근 무섭게 발전하긴 하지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되는 적수야. K9의 판매량을 이해하려면 화웨이 핸드폰이 잘 팔리는지 삼성폰이 잘 팔리는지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 중국의 성급 도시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선박, 군수, 자동차, 반도체 등에서 늘 세계 선두에 있으니 스스로 자부심을 느낄만 하겠어. 만만히 볼 나라가 아니야. 최첨단 제조나 정보화 쪽에서 장족의 발전하고 있으니까. 인구도 얼마 되지 않는 나라에서 저런 무기들 만들어내는 거 보면 배울 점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요즘 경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군수산업처럼 다른 분야들도 모두 잘 돼서 국민 모두가 경제적으로 윤택하고 편안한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